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일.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 아마 첫 출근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당분간 회사에서 휴가를 받아서 오늘 이제 제주도로 이박 삼일 휴가를 내고 지금 김포공항에 와 있어요. 네, 드디어 제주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이렇게 공항 이제 게이트로 나오다 보니까 와, 야자수가 있는데 되게 예뻐요. 그리고 옆에는 어, 귤나무, 귤나무에 귤도 달려 있어요. 제주 해안 도로를 또 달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날씨도. 먹고 이렇게 바닷가에 와, 와봤는데 와, 경치가 너무 좋죠. 자, 제주도의 푸른 바닷가입니다. 아, 여기 밑에 보면은 물도 되게 맑아요. 엄청 투명하죠? 자,
이쪽에다가
오징어를 말리고 있고요. 옆에는 슈퍼마리오 아저씨가 있네요. <laughs> 한라방 주스.
이거 봐봐, 한라봉. 어, 와, 엄청 커. 엄청 커. 이거, 이거. 어, 레드야.
레드향.
이천 원? 한국이야.
초콜릿도 파네, 초콜릿.
그러네.
초콜릿 만 원. 한라봉 주스. 여기는 한라봉 레드향 육포. 맛없어? 귤? 여기는 술이네요.
먹을까? 이거?
여기가 땅콩만두 유명한데요?
어, 유명한데, 일로 와.
그리고 진짜 맛있겠다. 어.
오, 진짜 맛있겠다.
와. 이제 보말 성게 미역국.
진짜 맛있어.
우와. 먹어.
야,
어?
먹을까?
오늘 어, 오전 오후 일정을 다 마치고 이렇게 숙소에 왔어요. 숙소 정말 좋죠? 자, 여기 보면은 앞에 바닷가도 있고 여기 밑에 수영장도 있어요. 어, 지금 추워서 못 들어가겠지만, 그리고 어, 이렇게 나가보면은 야자수도 있어요. 야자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경치 좋고, 와, 오늘 정말 좋네요. 역시 여행은 즐거운 것 같아요. 여기서 오늘 어, 맛있는 어, 치킨에다가 맥주 한 잔 먹고 이렇게 자야 되겠네요. 와, 너무 좋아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여섯 시 십 분 전, 다섯 시 오십 분 정도인데 날씨가 되게 밝아요. 서울과는 다르게. 아, 아무튼 오늘 제주서 일 일차 여행, 어, 정말 즐겁게 마무리하고, 어, 이렇게 마지막 야경을 보면서 마지막 밤을 즐겨야 되겠어요. 네. 여러분들도 꼭 놀러 오세요.